So put your trust in us and we'll be champions.
반갑습니다. 제 소리 들리시죠?
네, 잘 들립니다, 선생님.
네, 저는 류미선이고 저희 사랑하고 감사한 스폰서 사장님은 이정호 강선영 사장님이십니다. 어, 저는 오늘 미라클 모닝이라는 주제로 어, 이십 분 정도 짧게 이야기를 나눌 건데요. 어, 나의 성장을 위한 스스로의 선택, 이거는 원래 미라클 모닝이라는 제목을 가지고 있다가 아침에 선영 사장님이 제 인스타 댓글에, 어, 이런 비슷한 댓글을 달아주시면서 급하게 주제로 적고 부제로 미라클 모닝을 썼어요. 함께 한번 나눠보도록 할게요. 미라클 모닝 하면 제일 먼저 생각나는 게 아침형 인간이었거든요. 저는 다른 사장님들은 어떠신지 잘 모르겠어요. 어, 저는 미라클 모닝 하면 아침형 인간이 생각났고 아침형 인간이 생각났을 때 떠오르, 떠올랐던 속담 하나가 이거였어요. 일찍 일어난 새가 벌레를 잡아먹는, 이런 속담 들어본 적 있으시죠? 그런데 이거에 공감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오히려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생활 패턴 때문에 그런 것 같은데, 어, 일찍 일어나면 그냥 마냥 피곤하신 분들 계시잖아요. 그냥 생활 패턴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저는 굉장히 늦게 자고 굉장히 늦게 일어나는 사람이었고 일찍 일어나면 굉장히 피곤해서 하루가 엉망진창이 되어버리는 사람 중에 한 사람이었거든요. 그런데 뉴스킨에 와서 제가 이 년을 조금 넘는 시간 동안 같이 배우고 생활하면서 느꼈던 거, 배웠던 것 중에 하나가 성공한 성공자들은 다들 아침 일찍 일어났다라고 하더라고요. 아침을 일찍 깨우고 그 아침 시간을 활용했던 분들이 다 성공자였다라는 이야기를 들으면서 좀 궁금하기도 했었고, 그리고 꼭 아침에 일어나서 뭔가를 해야지만 성공을 하는 건 아닐 수도 있지만 성공한 사람들은 다 하나같이 그런 생활 패턴을 가지고 있었다고 해요. 그러면 한 번쯤은 그 부분에 대해서 잘 생각을 해보고 또 한번 이런 것에 대해서 도전을 하고 나의 생활 패턴을 바꿔볼 필요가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저는. 어, 사장님들 성공하고 싶으시죠? 이 성공을 하고 싶은 와, 그 마음속에 어떤 것들을 하고 있는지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저는 이 성공하고 싶은 마음에 내가 매일매일 어떤 성공을 하고 있는가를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내가 어떤 분야에 대해서 어떤 사소한 것들에 성공을 이루고 있는지. 그런데 보통은 이런 성공들을 꿈꾸는 것 같아요. 혹시 큰 성공만이 성공이라고 생각하고 있지는 않은지.
내가 목표한 것에 <clears throat> 끝점만 가야지만 그게 성공이라고 생각하고 있진 않은지를 조금 되돌아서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결국 내가 끝점을 그리고 그 과정들을 밟아가야 되긴 하지만 그 과정 속에 성공들이 없다면 <clears throat> 나의 그 끝점에 도달하기는 힘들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저는 해요. 그래서 사장님들에게 매일매일 나와의 약속을 정해놓고 그것을 하나하나 이뤄가는 것이 그 내가 꿈꾸는 끝점에 가는 지름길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을 한번 꼭 생각해 보셨으면 하는 시간을 가져주셨으면 좋겠어요. 어, 성공은 일상적인 습관의 결과라고 해요. 우리의 삶은 한순간의 변화로 만들어지는 것은 아니라고 합니다. 우리가 가지고 있는 습관이 성공으로 가는 경로에 있느냐는 것이 중요하고 현재 일어난 결과보다 지금 어디에 서서가 훨씬 더 중요하다고요. 이 말은 결국 내가 계속해서 뭔가를 노력하고 조금씩 조금씩 성공해왔던 그것들이 쌓여서 내 한순간의 변화처럼 느껴지겠지만 성공처럼 느껴지겠지만 결국 그 과정이 없었더라면 그 성공의 순간도 <clears throat> 변화의 순간도 일어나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습관들을 한번 점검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내가 하루를 어떻게 시간을 쓰고 있는지, 그 시간 속에 나의 습관이 어떻게 배치되어 있는지, 그것들을 점검했을 때 내가 정말 내가 가고자 하는 끝점의 성공길에 그 과정들을 제대로 밟고 있는지. 저는 물론 지금의 뭔가의 결재건이나 아니면은 뭐 고객들을 만나는 그 모든 것들에 대해서 대부분 저희가 포인트에 대한 거나 매출에 대한 것들을 굉장히 많이 연연해 하잖아요. 모두 다가 그렇진 않겠지만 저는 그런 편이거든요. 그래서 현재 일어난 결과보다 지금 내가 하는 행동들, 내가 시스템에 참가하고 있는 지금 나, 그리고 내가 지금 고객을 만나러 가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가 시스템이 있다면 내가 더 중요시 여겨야 되는 포인트가 어딘지, 고객을 만나는 게 더 중요한지, 내가 이 시스템에 자리하고 있는 게 더 중요한지, 저는 그 과정에 있어서 어, 이 지금 어디에 서 있느냐에 시스템도 함께 포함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결국 성공은 그동안에 내가 습관이 쌓여서 만들어지는 것인데 이 성공의 습관들을 사장님들이 하나씩 하나씩 어, 제가 이제 준비하고 제가 계속 노력했던 부분들을 통해서 어, 뭔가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저는 좀 이 시간이 보람될 것 같아요. 어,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하는데 저는 이 습관을 바꾸려고 굉장히 많이 <clears throat> 고민을 했었거든요. 내가 제일 잘 안 되는 게 무엇일까 굉장히 많은 고민을 했었어요. 정말 변하고 싶은데 내가 지금 이 상태로는 내가 목표한 바를 갈 수 없을 것 같고, 그래서 내가 변하고 싶었고, 그럼 내가 무엇이 문제일까를 생각했을 때 저는 내 감정을 잡아줄 것이 굉장히 필요했어요. 저희 사장님들 오늘 티알 결제 나면 어떠세요? 좋으시죠? 제가 지금 혼자 떠드는 느낌이라서 굉장히 힘들어요. <laughs> 어, 티알 결제 나면 너무 좋으시죠? 그리고 오늘 메시지로 저 다이어트에 관심 있어요. 저 갈바닉에 관심 있어요. 저 루미스파에 관심 있어요. 그런 고민들의 문자를 받았다면 사장님들 감정이 어떠세요? 하늘을 치, 치솟고 뚫고 올라갈 것 같은 느낌 들지 않으세요? 저는 그랬거든요. 저는 저한테 뭔가의 연락이 오거나 뭔가의 결제건이나 뭔가 큰 건들이 잡힐 때 굉장히 가슴이 두근거리고 뭔가 일이 크게 일어날 것 같고 그런 것들로 저 하늘 높이 올라가는 느낌이었어요. 근데 결정적인 순간에 그것이 취소되거나 문제가 생겼을 경우에는 한없이 제 감정이 밑으로 떨어지는 것을 전 되게 많이 반복해 왔거든요. 그러면서 좋았다가 나빴다가를 롤러코스터 타듯이 계속 위아래로 떨어졌다는 그런 올라갔다 떨어졌다 하는 것들을 반복하게 됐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매일매일 성공을 하는 게 중요하다는 생각을 했어요. 내가 작은 것을 성공했을 때에 나의 만족도를 올리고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나 이거 할 수 있구나, 나 믿고 내가 하고자 하면 이거를 이뤄낼 수 있는 사람이구나라는 게 굉장히 중요했어요. 어, 그게 꼭 거대한 뭔가의 핀업이라든지 뭔가의 대단한 것들이 아니더라도 내가 할 수 있는, 내가 하고 싶은 것들을 목표를 정해서 그거를 매일매일 이루자라는 생각을 했고, 그래서 제가 고민해서 찾은 게 아침 일찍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하는 것이었어요. 저의 전직이 네일이었고 네일샵은 출근이 굉장히 늦어요. 보통 열한 시 오픈 아니면 열두 시 오픈이거든요. 저는 다른 샵에서 일할 때 되게 늦게 출근할 때는 한 시까지도 출근을 해봤어요. 한 시까지 출근을 하면 오전 시간이 그대로 남잖아요. 근데 저는 이 시간을 잠으로 채웠던 것 같아요. 제 샵을 하면서도 열한 시 오픈이었고 저는 열 시까지 자고 일어나서 씻고 출근을 했던 사람이에요. 그리고 밤늦게 최대한 늦게 자고. 근데 그 시간들을 제가 뭘로 채웠나 생각을 해봤더니 저는 티비 보고 그냥 뭐라 그럴까요? 그 쓸데없는 시간들, 나에게, 나, 나에게 도움되는 시간들이 아니라 그냥 그 시간들을 죽여나가는데 굉장히 많은 시간들을 허비하고 살았더라고요. 그것들을 돌아보면서 물론 뉴스킨을 만나면서 책 읽는 시간도 많아지고 뭔가를 공부하는 시간들도 분명히 많아지긴 했지만 제가 버려내는 시간들도 아직까지 많다라는 걸 생각했어요. 그랬을 때 내가 조금 더 이 시간들을 활용해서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다면 어떨까라는 생각을 했고 스스로 여섯 시에 일어나서 하루 일과를 시작하기 시작했어요. 그게 작년 여름이었던 것 같아요. 작년 여름에 그냥 내가 너무 변하고 싶어서 작년 초에 이뤄냈던 성과들에 비해서 내가 점점 나태해지는 나를 발견했고 이대로 가다가는 내가 끝점을 생각했던 그 목표치까지 가긴 힘들 거라는 생각을 했어요. 그래서 여섯 시에 일어나서 얼굴에 팩을 올리고 책을 읽으면서 하루를 깨우기 시작했어요. 이것들을 시작하기 했, 시작했더니 조금 다른 변화들이 일어났던 게 뭐냐면 같이 하시는 분들이 늘어나기 시작했어요. 제가 아침에 일어나서 하는 것들을 탱커에 올렸더니 한 분 한 분 아침에 일어나기 시작하셨고, 어떤 분은 운동을 하시고 어떤 분은 팩을 하시고 자기만의 여섯 시에 일어나서 할 수 있는 루틴들을 정해놓고 올리기 시작했어요. 이거는 우리가 하자라고 해서 시작한 것이 아니라 그냥 물들어갔던 것 같아요. 근데 저희가 이때까지 배워오고 생활했던 패턴들이 뭔가 주어지고 틀에 이렇게 짜여졌던 것들을 해왔던 사람들이잖아요, 대부분. 근데 지금 이 상황은 굉장히 본인들의 자유에 의해서, 자율성에 의해서 일어난 현상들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만두는 것도 굉장히 쉬웠어요. 이게 여름에는 해가 굉장히 길잖아요. 그래서 아침에 일어나는 게 조금 편해요. 근데 해가 점점 짧아지면서 이게 어두컴컴하니까 일어나기가 굉장히 힘들어지더라고요. 한 분 한 분씩 조용히 사라지기 시작하면서 이 미라클 모닝의 그런 에너지들이 사라지기 시작했던 것 같아요. 근데 이게 굉장히 저는 다시 하고 싶었지만 겨울로 가면서 제 스스로 처음 다졌던 의지와 다르게 이게 잘 되지 않는 저를 또 발견하게 됐었거든요. 어, 그때 올해가, 그러니까 작년 십이월 이때 갈 때 제 한 해를 돌아봤을 때 굉장히 조금 암담했던 것 같아요. 작년 초에 제가 다짐했고 목표 세우고 했던 것들을 초에 이루면서 뭔가 굉장히 잘 될 것 같고 그 에너지가 하늘을 치솟았을 때에 어느 순간 그것들이 꺾여 내려가고 실패하고 실패하면서 내가 이 일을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점들이 계속 나에게 들어오기 시작했고 이대로 있다가는 안 되겠다는 생각에 계속 저를 또 한 번 다그치는 시간들을 작년 말에 했던 것 같아요. 그러면서 성공하고 싶다, 성장하고 싶다, 변화하고 싶다를 굉장히, 굉장히 많이 되뇌이고 고민하고 그런 와중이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마음은 저뿐만 아니라 여기 계신 모두가 가지고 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해요. 그런데 이게 진짜인지 정말 간절한지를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clears throat> 우리가 이 마음을 가지고는 있지만 결국엔 가지고만 있으면 아무런 변화는 일어나지 않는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내가 이 마음은 모두가 가지고 있지만 정말 간절해서 뭔가 나의 변화를 위해서 내가 시도하는지 그것들이 굉장히 중요하다는 생각을 해요. 어, 모두 목표를 가지고 계시죠. 저희는 공동의 목표를 가지고 있거든요. 지금 이비피가 아닌 사장님들은 이비피를 목표로 지금 굉장히 열심히 활동을 하고 계시고 이비피인 사장님들은 그보다 더 높은 핀을 지금 도전하고 계시고, 그리고 우리 포포 프로모션하고 에이엠 챌린지, 그리고 최종적으로 하와이 트립을 저희는 다 목표로 올해를 보내고 있는 와중이잖아요.
어, 저는 이 목표를 올해 이루지 않으면 또 나에게 어떤 힘든 시간이 올까라는 걸 굉장히 많이 걱정했어요. 그래서 올해는 조금 달라진 내가 돼야겠다. 그리고 우리가 신년에 굉장히 많은 의지를 다지고 계획들을 세우고 뭔가 하고 싶어하는 욕구들이 더 많이 커지는 시기잖아요. 그때 때마침 정호 사장님이 같이 미라클 모닝을 하, 하자라는 제안을 하셨고 그 미라클 모닝을 준비하면서 다섯 시에 일어나서 하루를 시작하자고 제안을 하셨어요.
기분이 안 된다.
어, 근데 제안이 그게 조금 부족했었나 봐요. 다섯 시에는 못 일어나겠다고 했었거든요. 근데 절충한 그 시간대가 다섯 시 반이었어요. 같이 하기 시작을 했고 제가 이월에 합류하게 됐거든요. 일월, 이월에 합류했을 거예요. 제가 어, 정호 사장님은 조금 더 체계적으로 만들었어요. 저는 그냥 제가 알아서 일어나서 행동을 했던 거라면 정호 사장님은 자기 마인드를 조금 아침부터 정비해서 갈 수 있게끔 어, 자기가 잠재의식을 깨울 수 있는 문구를 적으라고 하셨고, 그리고 그 문구를 소리내서 읽으면서 영상으로 올리라고 하셨어요. 그리고 내가 한 시간, 다섯 시 반에서 일곱 시까지 한 시간 반 정도 되는 시간을 어떻게 활용할 건지 자기의 그 루틴을 정하라고 하셨거든요. 그래서 저는 고민하면서 아침마다 외칠 문구를 적었던 게 나는 나의 잠재된 능력을 믿는다. 나는 매일 나와의 약속을 지켜나갈 것이다. 나는 절대 포기하지 않는다. 나는 반드시 하와이를 달성할 것이다. 라고 적었어요. 이걸 아침마다 외치면서 할 수 있다라고 나 자신 스스로에게 계속 용기를 북돋았고 그렇게 하면서 다섯 시 반에 계속해서 일어나는 시간들을 갖게 돼요. 다섯 시 반에 일어나는 게 저한테는 굉장히 힘든 일이거든요. 패턴 자체가 조금 더 아침에 일찍 일어나는 패턴으로 바뀌긴 했지만 아직까지 잠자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 아침잠이 굉장히 많은 사람인데 다섯 시 반에 일어나야겠다라고 내가 나 스스로 약속을 하고 다짐을 했더니 저는 알람이 딱 하나 맞춰져 있어요. 다섯 시 이십오 분에 맞춰져 있거든요. 그 알람이 울리면은 그냥 눈을 떠요. 어, 그때 이불 박차고 나오지 않으면은 그대로 계속 잠들어 있을 저를 저는 잘 알거든요. 그래서 알람이 딱 울리면 끄고 그냥 눈을 바로 뜨고 일어나서 불을 켜고 이렇게 저 혼자 저만의 다짐을 영상으로 찍고 그걸 공유하는 방에 같이 올려서 하루를 시작을 합니다. 어, 책을 읽기 시작하고 강의를 듣기 시작하면서 에너지가 조금 올랐고 그 와중에 그런 말 있죠. 우리가 뭔가 알 수 없는 그 에너지에 의해서 사람들이 끌려온다라고 하잖아요. 제가 이걸 시작했을 때 신기하게 시작하고 보름인가? 한 날 사업을 알아보고 싶다는 분이 두 분이나 연락이 왔어요. 물론 그분들하고 생판 모르는 남은 아니었고 내가 그 전부터 그분들과 신뢰를 쌓고 이렇게 연락을 하면서 어, 뭔가를 했겠죠. 근데 그것들이 이때 내 에너지가 올랐을 때 당겨져 오는 걸 전 또 한 번 느끼게 돼요. 그래서 이게 굉장히 중요하다라는 생각을 해요. 그리고 선영 사장님이 이거는 이제 그 다이아몬드 워크샵 가셨다가 요약해서 올려주셨던 부분이거든요. 그 저자분 있죠? 브랜드가 되어간다는 거. 그 저자분께서 했던 걸 요약해 주신 건데, 나는 기계 같은 하루의 시스템을 가지고 있다. 다섯 시에 일어나 책을 읽고 출근해서 열심히 일하고 밤에 운동을 하고 나는 예외를 허용하지 않는다. 나는 발이 부러져도 운동을 가고 몸살이 나도 책을 가지고 있다. 그리고 의도적인 노력을 많이 한다. 생각을 많이 하고 반대 의견도 나에게 많이 던지고 책을 읽고 메모도 하며 떠오르는 생각들을 즉각 즉각 기록한다. 팔십 퍼센트는 본능으로 산다. 이십 퍼센트는 의식적인 노력으로 산다. 그래서 이십 퍼센트, 그 이십 퍼센트를 위해 나는 매일 노력한다. 어, 이 이십 퍼센트의 노력이 굉장히 저는 필요하다라는 생각을 해요. 어, 책에 굉장히 많은 것들이 나와 있었고, 그리고 그 혜련 사장님이 저한테 이비피 냈을 때 선물해 주셨던 책에 보면은 이런 내용들도 또 굉장히 많이 다루고 있거든요. 그 의식적인 노력이 매일매일 쌓였을 때 내가 원하는 끝점에 간다는 걸 책을 통해서도 또 한번 배웠었고, 그래서 저는 매일매일 이것들을 노력을 하려고 굉장히 많이 의식적으로 하고 있어요. 모든 일은 영도가 되어 일어난다고 합니다. 이 말은 얼음이 녹는 데에는 영도가 돼야 녹기 시작을 해요. 나의 온도가 영하 사 도에서 영하 일 도까지 올라가는 동안 분명히 굉장히 많은 노력들을 했을 거고 굉장히 많은 에너지를 쏟았을 거예요. 그런데 얼음은 녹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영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요. 내가 조금 더 그 힘든 시간들을 한 번 더 넘어선다면 그 노력들이 쌓여서 영도에 닿고 그 영도에 닿은 것들에 또 내가 힘을 내서 한 발자국 한 발자국 내딛다 보면은 그게 영상으로 오르면서 얼음을 녹기 시작하고 결과들은 나오기 시작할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가장 힘든 거는 나는 계속 열심히 노력하고 있는데 결과적으로 뭔가 흐지부지하고 나오지 않는 그 속에서 이게 정말 되는 걸까라는 의심이 드는 순간들이 오잖아요. 근데 그 의심을 드는 순간 이 온도는 다시 떨어지기 시작한대요. 그래서 그 의심하지 않고 나를 믿고 내가 할 수 있는 사람이라는 거를 계속 증명해내는 것들이 필요하고 그걸 습관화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해요. 그게 저는 작은 습관들이라고 생각을 하고 제가 선택했던 거는 미라클 모닝이었고 그렇게 하루를 깨웠더니 내가 할 수 있는 것들이 많아졌고 내가 쓸 수 있는 시간들이 더 길어졌던 것 같아요. 물론 늘 그렇게 저도 잘하고 있지는 않습니다. 매번 위기가 오고 이불 속에서 일어나고 싶은 저와 싸우고 어떨 때는 늦잠을 자기도 해요. 그런데 오늘 실패했다고 다 실패한 건 아닌 것 같아요. 제가 오늘 늦잠을 자고 오늘 나와의 약속을 지키지 못했더라도 내일 또 다시 나와의 약속을 지키면 되고 그 다음날 또 지키면서 계속해서 나를 다져가면 된다라는 생각을 해요. 한두 번의 실패로 이게 끝이라고 나를 낳아버리는 순간 정말 끝이 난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clears throat> 그래서 사장님들이 나는 왜 계속 습관이 쌓이지 않지? 나는 왜 계속 이렇게 안 되지? 라는 생각보다는 아, 오늘 안 됐으니까 내일 하면 되지. 내일은 나 꼭 나와의 약속을, 나와의 작은 것들의 성공을 나는 이뤄갈 거야 라고 마음을 먹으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그 성공들을 쌓으시고 그 끝점에 도달하는 사장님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준비한 거는 여기까지고요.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